신랑, 신부가 빛나는 미래를 약속하는 오늘, 여기에 모이신 여러분이 한마음 되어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The day we met, frozen somehow 나의 가족이 되어준 당신을 나의 은인으로 생각하며 오늘의 서약을 검은 머리 파프리가 될 때까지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2024년 4월 20일 신랑 강민석 신부 이유. 유진양은 사랑하는 일가 친척과 소중한 지인들이 모인 자리에서 평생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깊게 맹세합니다. 이로써 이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. 뭐 지금 딸 시집 보내는데 요즘 딸들이 갑입니다. 아들 느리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그리고 저 제가 특히 딸 같은 며느리 이런 건 없어요. 그냥 유진이는 며느리다운 며느리가 되라는 게 오늘 저의 덕담입니다. 이상입니다. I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. I love you for a thousand years. 유진이 멋진 민석이 오늘 정말 축복받은 날이네 행복하게 아주 아주 즐겁게 신나게 어, 그렇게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잘 살아라 유진이 민석이 행복해 살아 항상 웃고 건강하고 댁 거르신들, 목표 잘하기고, 신랑 잘 넘기고, 이쁘게 살아라. 민사가 결혼 축하한다. 행복하게 잘 살고 항상 밝은 얼굴, 얼굴로 하루하루 생활 잘하자. 축하해. 민사가 결혼 축하하고 여행 많이 다니거라. 사랑한다. 오빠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그거면 됐어 음, 잘 살아 <웃음> 감사합니다 유진아 <laughs> 네. 기린아 행복해, 잘살 행복해. <laughs> 행복해. 행복해 오래 살아, 오래 살아? 오래 행복하게 살아. 살아. 건강 증진하며 아침밥 저녁밥 잘차려주며 <laughs> 행복하세요 저거 <오늘 거의> 외식이겠구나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. 축하해 축하해 <laughs> 유진아 결혼 정말 축하하고 앞으로 꽃길만 걷자 유진쌤 오늘만을 기다렸어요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사시고 우리 영원히 함께해요 축하해요 <웃음> <웃음> 유진아 축하해 잘 살아 <laughs> 애도 많이 낳아 유진아, 결혼 축하해! 축하해! 오빠, 이렇게 어느새 눈 깜짝할 새 우리가 식장에 들어가게 되었네. 어, 앞으로도 행복하게 같이 잘 살고 어, 싸우지 말고 내말잘 듣고 사랑해! 아, 유진아 나랑 결혼해줘서 고맙고 어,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자. 많이 부족하지만 어, 열심히 노력해볼게. 고마워, 사랑해.